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초동 서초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가면 블랙 컬러의 철제 여닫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비앙코 패턴 타일로 마감되어 우드톤의 방문들과 함께 밝고 따뜻한 느낌입니다. 또한 통창에 가까운 이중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싱크대는 엘지 지인으로 시공하였으며 화이트톤의 상부와 네이비 색상의 하부장의 조화가 모던하고 깔끔하네요. 옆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장이 있어 냉장고 설치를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방 들어가기 전에 왼쪽 벽면에 월 패드와 전등 스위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 되어 있고 창문은 양방향으로 나 있어 개방감과 채광에 좋은 구조를 가졌습니다. 방 한쪽에 붙박이장과 스타일러를 설치할 공간이 준비되어져 있어 취향에 맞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으며 샤워 파티션은 따로 없지만 샤워기가 세면대 쪽에 있어서 간단한 샤워는 가능합니다. 두 번째 침실은 그레이톤 벽지 마감과 개방감이 좋은 이중창호와 다운라이트 형태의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며 적당한 크기로 자녀방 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세 번째 침실은 다른 방들과 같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어 있으며 다용도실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 그리고 기타 짐들을 놓을 수 있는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인데요. 레인 샤워기와 수납 공간이 큰 거울 수건장이 있고 환풍기와 환기창이 둘 다 있어 욕실 관리가 수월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플하고 깔끔한 서초역 역세권 신축빌라 소개였습니다.